제이십삼 장 너 자신과의 전쟁. 서문. 일. 나약함과 약함의 반대는 죄 없음이다. 너는 이것을 보지 못하는가? 순결은 곧 강함이며 그 밖에는 아무것도 강하지 않다. 죄 없는 자는 두려워할 수 없다. 모든 죄는 약함이기 때문이다. 나약함을 가리려고 공격이 사용하는 힘의 과시는 나약함을 감출 수 없다. 실재하지 않는 것을 어찌 감출 수 있겠는가? 적이 있는 자는 그 누구도 강하지 않으며 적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한 그 누구도 공격할 수 없다. 따라서 적이 있다는 믿음은 약함에 대한 믿음이다. 그리고 약한 것은 하느님의 뜻이 아니다. 약한 것은 하느님의 뜻에 대적하고 있기에 하느님 뜻의 적이다. 그리고 하느님은 대적하고 있는 뜻으로서 두려움의 대상이 된다. 이 너 자신과의 이러한 전쟁이야말로 얼마나 이상하게 되어버리는지. 너는 내가 죄를 위해 사용하는 모든 것이 너를 해치고 너의 적이 될 수 있다고 믿을 것이다. 그리고 너는 이로 인해 그것들에 맞서 싸워서 약화하려 할 것이며 성공했다고 생각하여 다시 공격할 것이다. 너는 내가 죄 없다고 지각하는 것을 사랑할 것이 확실하듯 내가 공격하는 것을 두려워할 것이다. 사랑이 보여주는 길을 따라 죄 없이 여행하는 자는 평화롭게 걷는다. 사랑이 그 길을 같이 걸으면서 그를 두려움에서 보호하기 때문이다. 그는 오로지 공격할 수 없는 죄 없는 자들만 볼 것이다. 삼. 고개를 높이 들고 영광 속에 걷되 그 어떤 악도 두려워하지 말라. 순결한 자들은 자신의 순결을 공유하기에 안전하다. 그들이 보는 것은 아무것도 해롭지 않다. 진리에 대한 그들의 자각이 모든 것을 해로움의 환상에서 해방하기 때문이다. 전에 해롭게 보였던 것들이 이제는 그들의 순결함 속에서 빛나면서 죄와 두려움에서 해방되어 사랑으로 기쁘게 되돌려진다. 그들은 순결을 바라보았기에 사랑의 강함을 공유한다. 그리고 모든 잘못이 사라졌다. 그들은 잘못을 보지 않았기 때문이다. 영광을 구하는 자는 영광이 있는 곳에서 영광을 발견한다. 순결한 자들의 내면 외에 영광이 과연 어디에 있을 수 있겠는가? 사. 사소한 방해물이 너를 왜소함으로 잡아끌도록 허용하지 말라. 순결함 안에는 죄의식의 매력이 있을 수 없다.
내가 진리와 함께 걸어가는 세상은 얼마나 행복한 곳일지 생각해보라. 죄처럼 보이는 것 때문에 한숨을 살짝 내쉬거나 죄의식의 매력 때문에 약간 동요한다고 해서 이러한 자유의 세상을 포기하지 말라. 너의 주의를 빼앗는 이 모든 무의미한 것 때문에 천국을 밀쳐내려는가? 너의 운명과 목적은 그 모든 것 너머에 왜소함이 존재하지 않는 깨끗한 곳에 있다. 너의 목적은 그 어떤 왜소함과도 어울리지 않는다. 따라서 죄와도 어울리지 않는다. 오. 왜소함이 하느님의 아들을 유혹으로 이끌도록 허락하지 말자. 그의 영광은 그 너머에 있으며 영원과 마찬가지로 한계와 시간을 초월한다. 그를 보는 너의 시야에 시간이 침범하도록 허락하지 말라. 그가 자신의 유혹 속에서 두려움에 떨며 혼자 있게 버려두지 말고 유혹 너머로 떨쳐 일어나서 자신이 그 일부로 있는 빛을 지각하도록 도와라. 너의 순결은 그의 순결로 가는 길을 밝혀줄 것이며 그럼으로써 너의 의식 속에서 보호되고 유지된다. 그 누가 자신의 영광을 알면서도 자신의 왜소함과 약함을 지각할 수 있겠는가? 그 누가 무시무시한 세상에서 공포에 떨면서도 천국의 영광이 자신을 비추고 있음을 깨달을 수 있겠는가? 육. 내 주위에 있는 것 중에 너의 일부가 아닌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것들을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그 안에서 천국의 빛을 보라. 그러면 너에게 주어진 것을 전부 이해하게 될 것이다. 세상은 친절한 용서 안에서 반짝거리고 빛나며 내가 한때 죄 있다고 생각한 모든 것이 이제는 천국의 일부로 재해석될 것이다. 너의 순결이 선사하는 구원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세상을 구원되어 순수하고 행복하게 걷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보다 무엇을 더 가치 있게 여길 수 있겠는가? 여기에 너의 구원과 자유가 있다. 그리고 내가 그것을 인식하려면 그것은 완전해야 한다.